아, 이거 말고 할 게 더 있는데. 아, 이렇게 안 되면 안 되는데. 큰일 났다. 지금 빨리 뜨고 있거든요. 아, 이번 거는 펫을 포기해야 할 수도. 아, 혹시나 하고 그냥 먹어봤는데 어림도 없구만. 괜찮아요. 그 지옥 갈 수는 있어요. 안 먹어도.
자, 여기 세레만 어떻게 안 겹치면, 아, 근데 잠시만. 알파벳이, 아예 손해는 없어요. 그냥 그 팝핑 젤리 뭐라 부르지? 그거 손해일 뿐입니다. 체력 손해는 없습니다. 아, 참. 야, 그리고 특전사 타이밍이 아쉽네 좀. 오케이, 세레 잘 떴다. 아, 씨, 알파벳, 아, 진짜 뜨면 안 되는데? 저 피할 수도 없거든요. 피하려면 거대화를 놓쳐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하기가 좀 그런, 아! 어떻게 저기, 야, 어떻게 또도 여기서 이까지 뜨면 진짜 환상적이다. 아, 안 뜨네. 야, 야, 안 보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쉽지 않다. 이 조합 이렇게 어려운 조합이었나요? 아, 아직 가능성이 있습니다.
저 물약 먹고 마지막 부활인데 이 정도면 충분히 할 것 같아요. 오케이, 체력 이 정도면 되게 많지 뭐. 점수가 살짝 아쉬운데 일단 어쩔 수 없죠. 야야야, 아니야, 이래도 가. 아우, 드디어 가네. 원래 이렇게 오래 할 애가 아닌데 참 오래 하게 되었네요. 이걸 안 뱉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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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<laughs> 아니, 괜찮아요? 거리 조절인 거 아시죠? 거리 조절. 펫 발동할 때랑 능력 단팥 발동할 때랑 좀 겹치는 것도 중요한 것 같네요. 이 펫 생성하는 젤리가 꽤 많은 것 같거든요. 아이고, 아, 별복수 중요한데. <clears throat> 고낙은 섞어야죠. 고낙입니다. 고낙. 실수낙이 아니라.
근데 와, 체력이 안 되네. 네, 이번에는 안장봉을 2개 써서 달려보겠습니다. 목걸이랑 점수를 비교하면 소환수 탑승 시 모든 젤리는 안장이 200점 더 높고요. 목걸이는 부활이 있는 대신 얘는 체감이 있어요. 과연 목걸이 시대가 진짜 점으로 갈지 달려봅시다. 그리고 아까 목걸이 썼을 때 지옥을 생각보다 되게 겨우겨우 갔었거든요. 자, 이 조합은 어떨지 봅시다. 그리고 지금 점프를 잘 못했는데도 점수가 좀 높습니다. 못한 거 치고 점수가 높아요. 오, 방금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3300만은 못 갔거든요. 지금은 3300만이 넘고 3400도 갈 기세죠. 확실히 차이가 조금씩 조금씩 납니다. 개당 200점 차이니까 두 개 꼈으니까 총 400점 차이인데 400점 살짝 작아 보일 수도 있지만 쌓이고 쌓이니까 점점 차이가 나네요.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물약을 챙겼습니다. 어차피 펫을 먹으나 물약을 먹으나 똑같이 능력은 발동하되 저는 살짝 체력을 중점적으로 봐서 거리를 더 늘리기 위해서 물약을 택했습니다.
네, 타이밍에 따라 둘 다 챙길 수도 있는데 아까 방금은 그 각이 나오지 않았네요. 아쉽게도. 일단 목걸이가 부활이었다면 얘는 체감이니까 확실히 구간 대비해서 체력은 훨씬 많습니다. 근데 이게 과연 목걸이 부활까지 쳤을 때 그 이상으로 체력이 더 많은 상태인지는 아직까지 모르겠습니다. 좀 더 달려보면 알겠죠? 보탐을 오늘도 어김없이. 근데 아까 목걸이 쓸 때랑은 다르게 이번에는 굳이 반보탐 못 가도 지옥 갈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 조금만 더 지켜봅시다.
세레가 또 겹쳐버리고요. 상당히 지금 안 좋은 상태인데, 근데 체력 진짜 많지 않아요? 이거, 이제 목걸이가 점수 추가도 밀리고, 이거 도중에 씹히는 게 좀 아쉽긴 한데, 그래서 지금 체력이 굉장히 많은 게 보이시죠? 아마 이 앞서서 목걸이 영상이 들어갈 것 같은데, 목걸이는 거의 죽을랑 말랑 했습니다. 자, 얘는 여유롭게 가네요. 이 정도면 진짜 이제 목걸이 시대는 진짜 갔다. 이 정도면 거의 그냥 확정 수준이죠. 아, 까비. 이거 보탄 못 가겠다. 괜히 혹시나 펫 한 번 더 먹을까 해서 고낙했는데 결론은 먹지도 못하고, 에? 보탐도 못 가고. <clears throat> 그리고 방금 목걸이 썼을 때는 이 다리 끝변을 좀 어림도 못할 정도로 적었거든요. 뭐래? 이달 끝변을 하기 위한 체력이 목걸이 썼을 때는 좀 많이 어림없었거든요. 근데 얘는 어떨지 한번 봅시다. 체감이라서 확실히 목걸이보단 더 좋아요, 이 다리.
자, 원래는 이 변신을 목걸이 썼을 때는 못하고 죽었었거든요. 근데 안장 썼을 때는 변신이 목걸이보다 한 번 더 된다. 자, 이렇게 마무리됐고 점수가 3.3억 나왔네요. 일단 지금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목걸이는 쓰일 일이 없겠다. 잘.